코리아둘레길 칠 호 해파랑길 이 코스 오늘 시작합니다. 손 흔들어 주세요. 웰컴 해운대 블루라인파. 오, 열차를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알았어.
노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코리아둘레길 칠 호 해파랑길 이 코스 완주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안전을 위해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고 버스가 정차면에 완전히 정차해야 합니다.
송정해수욕장 입구입니다. 자, 해운대에 다시 왔습니다. 오늘 해파랑길 이 코스 코리아둘레길 칠 호 칠 호를 가기 위해서 해운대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코리아둘레길 칠 호 해파랑길 이 코스 오늘 시작합니다. 어, 대변항까지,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대변항까지. 자, 여기는 해운대 해수욕장입니다. 해파랑길 이 코스 가봅시다. 오늘 코리아둘레길 벌써 일곱 번째. 현재 시간 십삼 시 사십칠 분입니다. 해운대 백사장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흑백은 진짜 차가운 느낌 나거든. 근데, 근데 칼라는 신문지 느낌 나. 신문지처럼 좀 회색 느낌이 나. 그래가지고 어 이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아, 이게 옛 철길이네. 응. 완전 무정이다. 손 흔들어 주세요.
누군지 모르지.
누군지 모릅니다.
나는 정체를 밝히겠어. 음, 좋아요.
응?
조화 터널,
미포 블루라인
블루링크 파크, 블루라인 파크.
블루라인.
아니.
안 나와?
어, 찍으려고 사람이잖아. 부산에도 이 철길을 활용을 잘 해놨네. 어, 블루라인 로드입니다. 블루라인 광장도 있고 먹거리도 있고. 웰컴 해운대 블루라인 파크. 뭐 열차를 타고 어디로 가는 거야? 스카이캡슐 타는 곳이야.
축하해요. 걷기 배지를 획득했어요.
어? 자, 캡슐, 스카이 캡슐이랍니다. 사만 원이라는데 이 인승은?
이인승이 사만 원? 뭐 구천 원 이래 써있었는데?
어. 그건, 그거 모르겠어. 자, 밑에는 열차가 가고요. 위에는 스카이 캡슐이 가고 있어요. 가격 차이가 많이 나네. 달맞이째 터널이고.
우리가 서 있어야지.
당신 소 여기 봐. 당신 여기
아파, 아파. 있어, 있어. 가운데 있어. 한참 가네.
미포에서 송정까지 왕복합니다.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레드원이네. 와, 사람 많이 탔네.
사람 많네.
응. 스카이워크도 만들어 놨네. 자, 여기서 해운대와 송정 사이입니다. 블루라인 로드를 따라가고 있어요. 해월 전망대 무료 입장, 양산 우산 전시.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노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청사포 정거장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 청사포 정거장입니다. 다리돌 전망대랍니다. 새연들이 많네. 청사포 다리돌 전망대입니다. 사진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 자, 송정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아직도 이 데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송정 이백 미터, 청사포 이 점 이 킬로미터. 자, 여기는 송정해수욕장입니다. 지금 한 시간 한 사십 분쯤 걸린 것 같아요. 자, 십오 시 구 분입니다. 현재 시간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렸네요. 여기는 송정해수욕장입니다. 피곤한 모양입니다. 쉬었다 가겠습니다. 빵 쪼가리 하나 줬더니 지금 먹니라고 왜 먹네. <laughs> 어, 이놈 딱딱한 거.
너무 딱딱 질기다, 질다.
욕 본다, 욕 봐. <laughs> 송정해수욕장입니다. 개장됐어. 갈매기들이 난리가 아니네. 송정해수욕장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원합니다. 시원하겠다.
이제 배워.
카페 리프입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를 층마다 해놨네. 뭐야, 여기 난리가 아니다. 음. 새우깡 때문에 난리가 아니다. 아, 공격한다, 공격해.
다 앉는다, 이제.
어.
이제 앉는다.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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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잠,
<laughs> 아니, 제가 던지는지 안 던지는지 정확하게 알아.
그러니까.
새우깡 한 봉지면 아주 그냥.
얘는 주니까 안 먹냐, 왜? 쟤 두, 두 개는 비둘기인데 왜 안 먹어?
가, 가는 비둘기잖아. 비둘기는 저런 걸 싫어하는가 보네.
아니, 먹는데.
겨울에 나를 지켜줬던 그대만을 내 맘에 새길 거야.
송정 죽도공원입니다. 죽도공원. 죽도공원을 들렸다 가랍니다.
왼발로 바닥.
송정해수욕장입니다. 죽도공원에서 온 송정해수욕장. 동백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여기는 죽도공원입니다. 와, 소나무가 억수로 크네. 다행히 재선충이 오질 않았어요. 다행입니다. 죽도공원에 있는 정자입니다. 저기서 시 한 수를 보면 딱인데. <laughs> 바빠서 그냥 갑니다. 다음에 와서 시를 한 수 짓도록 하지요. 여기도 대변항인가 봐요. 작은 대변항. 자, 이쪽으로 갑니다. 거의 반절 왔어요. 칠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바닥에 자갈을 갖다 심어놔서 불편하게. <clears throat> 어, 용궁사 가는 길입니다. 해동 용궁사 가는 길입니다. 국립수산과학원도 있어요.
오늘은 용궁사는 패스합니다. 지난번에 가봤기 때문에. 부산어묵 먹고 갑니다. 해동용궁사입니다. 해동용궁사. 소원들을 많이 빌었는데 다 성취되었을까? 국립수산과학원 앞모습입니다. 자, 저 끝에 아파트 너머까지 가야 됩니다. 공암항입니다. 처음 들어봐. 처음 와봤어요. 저 오른쪽이 국립수산과학관이고요. 자, 해동용궁사 뒤쪽으로 해가 넘어가고 있어요. 오시리아 해안산책로. 지난번에 왔다 갔습니다.
우리가 저번에 지나?
멋지다. 오시리아 둘레길입니다. 자, 해동용궁사 뒤쪽으로 해가 넘어가고 있어요. 선셋입니다. 오시리아 둘레길입니다. 해안선이 아주 예술입니다. 건물을 아주 바다 쪽으로 딱 지어놨네. 저 여기가 우리의 목적지 대변항입니다. 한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거의 다 와갑니다. 몹시 피곤해합니다. 쉬었다 가겠어요. 오랑대에 도착했습니다. 오랑대공원. 현재 시간 다섯 시 오 분입니다. 해가 졌고요. 이제 대변항이 저 앞에 보입니다. 우리의 목적지. 아주 신났습니다. 이제 엉덩이가 가벼워졌네. <laughs> 자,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조심조심 가봅시다. 오랑대공원 지나갑니다.
대변항에 가까워 갑니다. 이 점 팔이면 이 점 육육. 뭐 출산율이가, 아, 그거네. 출산율.
아,
어, 예.
십오.
다 지워졌네.
다 지워져.
그 우유꼭지 갖고 어찌라고 나오고. <laughs> 자, 음.
십오 년까지 했네.
이천십오 년 일 점 이사 명입니다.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아이씨.
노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유꼭지 등대입니다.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알았어.
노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한여울에 여기 왔다.
억수로 많네. 자, 멋진인생 제임스의 코리아둘레길 칠 호 해파랑길 이 호 이 코스 거의 완성되어 갑니다. 대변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변항입니다. 저 섬을 건너갈 수 있어요. 요즘은 조명들이 다 이뻐가지고. 저 섬이 대변항입니다. 저 건너편 하얀 건물 있는 데까지 가면 종점입니다. 비둘기집 찾았습니다. 해파랑 이, 이 다시 사 코스. 자, 인증하고 가겠습니다.
다시.
자, 멋진인생 제임스의 코리아둘레길 칠 호 해파랑길 이 코스 오늘 스태프 취득했습니다. 완료, 완주했습니다. 감사합니다.